예전에 어디선가 봤던 듯해서 질문이요. 물고기 종류 중에 자웅동체인데 일정한 시기가 오면 자신이 원하는 성으로 바꾼다고 했던 물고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혹시 있나요? 그 이름을 알고 싶은데 그 사진이랑 이름을 알고 계신 분은 좀 알려주세요. 있다면 학명이랑도 함께 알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구상의 어류는 모두 2만 종으로 이 중에서 성전환을 하는 어류는 현재까지 약 400종 정도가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어류들의 성전환은 대부분 암컷에서 수컷으로, 수컷에서 암컷으로 변환하게 되는데요. 질문에서와 같이 자웅동체의 성을 가지고 있다가 암컷이나 수컷으로 성전환하는 어류로는 대표적으로 감성돔을 들 수 있습니다. 감성돔의 성전환을 살펴본다면 치어일 때는 정상적인 정소를 갖는 것은 수컷뿐이지만 생후 1년이 지나면 정소의 내벽에 암컷의 특징인 난세포가 출현합니다. 즉, 감성돔 치어는 대부분 수컷이며 2에서 4년생은 양성이며 5년생은 완전한 암수가 됩니다. 산란기는 자웅동체나 자웅이체가 된 수컷에서 정자가 방출하고 알은 자웅이체가 된 완전한 암컷에서만 방출되어 수정이 이루어집니다. 감성돔 자세한 감성돔의 성전환 내용은 아래 그림을 참고하세요. 이외에도 다양한 어류들이 성전환을 하는데요. 대표적인 어종들을 소개하자면 산호초에 사는 놀래기류를 들 수가 있습니다. 태평양 일대에 서식하는 청소놀래기는 수컷이 6마리 정도의 암컷을 거느리는 일부 다처제인데 암컷들 사이에서도 서열이 존재합니다. 만약 수컷이 죽거나 잡아먹혔을 경우 가장 서열이 높은 암컷의 몸에 이상이 생기면서 성전환 반응을 나타내는데 1에서 2시간 뒤면 수컷의 성징을 보이면서 2에서 4일 후 완전히 수컷으로 전환, 정자를 생산해냅니다. 성전환한 수컷은 예전의 수컷과 같이 우세한 공격성을 앞세워 암컷들을 거칠게 괴롭히며 암컷의 성전환을 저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흰동가리류는 수컷에서 암컷으로 전환하는 경우입니다.
흰동가리류는 아주 작은 수컷일 때 말미잘에 숨어 들어가는데 몸 표면에 점액질 보호막이 있어 말미잘의 촉수로부터 안전합니다. 기존에 살고 있는 흰동가리류가 허락을 하면 서열의 맨 마지막 순서에 합류합니다. 한 마리의 암컷이 수컷에 비해 2에서 3배 정도 큰데 이 암컷 역시 수컷을 괴롭혀 성전환을 방해하는데요. 이때 암컷이 제거되면 가장 큰 수컷이 암컷으로 성전환 무리를 이끌게 됩니다. 개체가 작을 때는 에너지가 적게 드는 정자를 만드는 것이 낫고 개체가 커지면 에너지가 많이 드는 난자를 만드는 것이 효율적이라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양태과의 어류도 성적으로 불완전하며 성전환을 하는 놈들이 많습니다. 양태는 암수동체의 양성으로 태어나 일정 시기가 되면 성전환을 하는데 까지 양태의 경우 처음에는 난소와 정소를 함께 갖고 있는 중성이었다가 수놈으로 바뀌고 그 후에 다시 암놈으로 바뀌는 성전환을 합니다. 즉, 까지 양태는 30cm 이하의 4살까지는 모두가 수컷입니다. 이 외에도 성전환을 하는 어류로는 엘퉁이, 다금바리, 드렁허리, lyretail, swordtail, black molly 등 많은 종류의 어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어류들이 성을 바꾸면서 살아가는 것은 이성이 사라지면 스스로 성을 전환해서 효율적으로 자손을 남기기 위한 하나의 선택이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청소놀래기, 흰동가리, 드렁허리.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